안녕하세요. 스마트 건설기술 G321 채널입니다. 오늘은 화창한 월요일 아침이네요. 오송에 leica 2D guidance 설치하러 왔습니다. 네, 오늘 설치할 장비는 볼보 EW145B라는 장비이고요. 여기 세종의 이사장님께서는 원래 leica 1D guidance를 사용하시던 고객님이셨는데요. 아무래도 1D가 좀 불편한 점이 있으시다고 1D를 탈거하고 오늘 leica 2D guidance 새로 재설치합니다. 네, 지금은 1D 레벨기 탈거하고 있습니다. 네, 이사장님께서 저희 먹으라고 챙겨주신 유자쌍화차 감사합니다. 네, 추억의 1D 레벨기입니다. 지금은 단종돼서 잘 볼 수 없는 레벨기인데요. 1D는 이렇게 생겼었습니다. <laughs> 네, 새로 교체할 leica 2D guidance 센서들입니다. 삐까번쩍한 옷을 입으신 신대리님이 열심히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laughs> 네, 지금은 새로운 센서와 새로운 케이블로 교체하는 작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 그 센서는 어떤 센서입니까?
네, 버켓 센서입니다.
어?
농땡이, 농땡이!
사무실에서 있기 싫으니까.
지연 나온 거?
무슨 소리야 지금? 본사 사무실에 얼마나 답답하겠냐.
아니, 이마에 가만히 있는 거 싫어한다고 써있어. 진짜 아름다운 투톱이다. 신대리님하고 우리 이소장님하고.
내 의견 물어봤어?
왜 아무 말도 안 해? <laughs> 그냥 아름다운 걸로 해.
대박인데 하면 할 줄 알면. 그러면은 땅 안 찍고 저까지 그냥 나가셔라. 걔만 돌리기만.
사장님, 회전 레이저 레벨기를 사용하면 어떤 장점이 있습니까?
돈 들어요. 사용하지 말아요.
아, 돈 드는 장점이 있구나. 좋은 장비를 사용하면은 사장님들의 만족도하고 행복도가 더 올라가잖아요.
올라가지요.
네. 그건 돈 주고 살 수 없는 거잖아요. 이 사장님, 1D 사용하시면서 가장 불편하셨던 점이 어떤 점일까요?
야간에 0점 잡으려면 스위치가 안 보여요.
아, 그래서
야광 붙여놨어요. 스위치.
그러셨구나. 잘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입니다.
네, 전기신호 잘 들어옵니다.
현관이나 출입구 쪽에는 불에 탈 만한 물건을.
처음에 이거 달 때도 그랬어요. 그냥
숙명이 많은 놈이에요, 걔가.
그러니까 비싼 거에 다 이유가 있는 거죠.
좋은 놈이에요.
싼 거 사면은 호환 안 돼서 나중에 또 사야 되니까.
다 되는 거예요.
어디 비싼 거 걷어놓은 거 없어요?
<laughs>
저 있잖아요, 저기.
저기도 저기 하나 사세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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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저기.
네, 여기서 걷어놓은 거.
저기 거두는 거 있잖아요. 하나 사세요.
더 비싼 거.
비싸도 비싼 거예요.
단순 변심으로다가
단순 변심. <laughs> 전문 용어 나왔다.
몇 천만 원 가지고도 안 되는 거죠.
단순 변심.
한 6달 쓰고.
그런 사람은 없어.
저 뽑고도 남아. 내가 앉아가지고 이 높이하고 이 높이만 안 것만 해도 부러지 본적 뽑고도 남아요.
네, 점심은 해물 샤브 칼국수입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네, 이제 calibration을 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본사 오셨다고? 잠깐만, 이거.
네, 이렇게 라이카 2D guidance 설치를 완료하였습니다. 이 오송의 이사장님, 1D guidance를 사용하시면서 다소 답답했던 부면들이 있으시다고 하셨는데요. 2D guidance 사용하시면서 일부 해소하시고 유용하게 잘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 건설기술 G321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